자, 딜라이브 플러스와 함께하고 있는 한국 시리즈 야자타임입니다. 지금 채팅창에서는 광고를 또 보냐 또 보냐 하시는데, 예, 한 번 더 있어요. 또 볼 거예요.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이게 네, 돈이 땅에서 솟아나갖고 저희가 이 시간까지 막 이 난리를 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좋네요.
그렇습니다.
광고주분들이 이렇게 도와주시기 때문에 저희가 이 시간까지 라이브를 할 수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시청하실 수 있는 거지.
그렇죠.
그렇잖아요. 예.
그럼요.
저희들이 무슨 뭐 월급 받는 것도 아니고,
그럼요.
그럼요.
예.
시장 경제 체제에서는 좀 이해해
여러분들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영상이
여러분들 이해해 주셔야
주세요.
너무
그래요.
돼요.
영상이 기본적으로 흥미로워요, 상당히.
그럼요.
맞아요.
아니, 딜라이브 플러스에 25,000개의
볼만해요.
무료 동영상.
그렇죠.
무료로 볼 수 있는데 요즘 저작권 때문에 어디서 동영상을 무료로 봅니까?
그래.
그러니까요.
맛있는 녀석들 무료로 다 볼 수 있어요.
그럼.
그럼요.
진짜 맛있게 먹는데 그거.
넷플릭스도 볼 수 있어.
그리고 이게 왜 이게 정말 효도 상품이냐면, 아 진짜
효도 상품이요?
정말로?
부모님들한테 딜라이브 플러스를 깔아드려봐. 거기에 예전에 명작 영화들 있죠.
아, 맞아요.
맞아.
배너 뭐 이런
커바디스
로마의 휴일.
것들, 로마의 휴일 전부 다 무료예요.
쉽게 막 이런 거.
휴일.
그런 걸 어디 가서 찾고 어디 가서 볼 거냐고.
저희 엄마 그거 보고 로마 가셨어요, 진짜로.
아 진짜로?
진짜로. 아니, 못 참겠다고 로마로 가셨어, 진짜.
아 로마로? 바로?
예, 이거.
그래서 거기서 맞서 싸움을 하셨구나.
예, 로마 가셨어요, 진짜.
야, 글래디에이터시네.
대단한. 에마 부인이 왜 나오니? 에마 부인이. 아, 나 진짜. 암튼 딜라이브 플러스
야.
적응 안 되죠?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적응하세요.
근데 궁금한 게
정세균님 적응하셔야 됩니다. 예.
네.
예, 언제 읽고 다 이렇게 습득하신 거예요?
뭘요?
잠깐 뭐 25,000편 잠깐 광고 할 때 그걸 듣고 지금 이렇게 멘트를.
예, 그래야죠.
그렇죠.
예, 그래야죠.
<laughs> 난 집에서 따로 공부해서 오신 줄 알았어요.
아니 보통 이런 질문 나오면은 아이 다 광고주가 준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려고
숙지했다 그랬지 않아?
예.
저 마이크 주시는 거예요. 그런 거 하라고.
예.
예, 그런 거 하라고. 자, 오늘 정세영 기자와 함께하고 있고요. 딜라이브 플러스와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두 팀의 야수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허허.
먼저, 근데 그거 알아봐야 돼, 얘네들을? 그냥 잡아보세요.
그냥 세, 그냥.
아, 다 잡아보세요. 예, 두산입니다. 두산.
세, 세.
예.
세. 아.
도라이들이죠, 도라이들.
아이 5대 2할 뭐야?
네가 해, 야 해. 지캐, 야 하세요.
그러니까 저는 이 타선에 대해서 의문점은 없어요. 근데 이제 단 하나의 걱정은 실전 감각.
그렇지.
근데 그 실전 감각을 지우기 위해 16년도 우승했을 때와 똑같은 패턴으로 미야자키 연습 이제 교육리그를 좀 다녀왔습니다. 다녀와서 이제 선수들 몇몇 선수들하고 좀 연락을 좀 해서 물어봤는데 타격감 자체는 별 문제 없다. 그리고 뭐 SK 강속구에 조금 대비를 하기 위해서 뭐 피칭 머신을 150, 151 뭐 이렇게 올려놓고 좀 연습을 하고 있는데 뭐 전혀 몸 상태들의 컨디션에는 문제가 없다고 하니까 과연 그랬을 때의 두산 타선이 해야 될 점은 1차전에 빠른 선취점, 빠른 홈런 개시. 예, 저는 그거라고 봅니다. 한 명이 포문을 빠르게 열어주면은 그 뒤에가 다 같이 좀 터트려줄 수 있는 그런 타선이 만들어져 있어요. 이미 지금 타선이. 그래서 한 명이 혀를 좀 뚫어줘야 되는 그런 타선인 것 같습니다.
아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지캐가. 왜 내야에 백업이 이병희 선수요, 예?
네. 네.
황경태 선수요, 왜 대수비와 대주자를 할 수 있는 선수가 들어가야 되냐.
네. 네. 아, 억지로.
뭐 일부 팬분들이 그랬다고 하셨잖아요.
아, 예, 예.
그러면 그 팬분들이 그럼 이 선수들 말고 도대체 누가 엔트리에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들을 하신 선수가 있나요? 다른 선수?
뭐 이제 빠진 선수 중에 뭐 굳이 넣자면 내에는 없어요.
아쉬운 선수. 그치, 네, 없죠.
내야에는 없어.
예. 굳이 없죠.
지금 뭐 화수분 화수분 하는데 사실 2군 내야파면 말라 있어요. 네, 많이 말라 있어요. 지금 이 정도? 그리고 뭐 김민혁, 김인태 얘기를 하지만 김민혁 선수는 뭐 나중에 기사가 나올 것 같은데 그렇게 컨디션이 좋지 않다고 하고 그 대회를 나갔다 왔잖아요. 최근에 유이사원.
아, 맞아요.
네, 그래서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 않다고 하는데 김인태 선수가 빠진 거는 분명히 김태형 감독의 퍼스트 생각은 외야 백업이면은 수비 우선시를 강조했을 겁니다.
예. 정진호.
예, 정진호, 조수행, 백민기를 강조했을 거예요.
네.
그래서 김인태가 아마 좀 빠졌을 겁니다.
좋아요. 자, 속해는 지금 두산의 주요 야수들을 봤는데 뭐 별로다라는 생각 들지 않아요?
예.
기아에 비해서 별로다 뭐 이런 생각?
아니 다시 한번 보면서 작년 기아 타이거즈가 참으로 야구를 잘했습니다.
<laughs> 쟤 또 싸.
아, 진짜.
아니 그걸 어떻게 느끼냐면
아니 근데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라인업을 보고 있으면 저거를 어떻게 이기냐 생각이 들어요, 진짜. 아, 저걸 어떻게 이겼지?
근데 작년에 진짜 잘했어. 한국 시리즈 때.
그러니까 지금 이성적으로 생각이 안 들어.
아유, 아유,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지들 둘이서 아이고.
아주 우주의 기운이 모였고.
아유, 아유,
아니
작년에 막
아유,
봐봐.
하는데.
아유, 꼴값들을 또, 아유.
그래서 지금 뭐 빈틈이 어디가 있습니까?
그럼요.
솔직히 말해서 툭 까놓고 말해서 어디가 있습니까? Frankly speaking. 예. 전혀 없다.
네, 좋아요.
1번부터 9번까지.
네, 좋습니다.
수비면 수비, 공격이면 공격, 작전 수행, 작전도 걸 것도
예.
아, 그럼.
없어. 뭐 우리 팀처럼 막 강공전환, 강공전환 이러면 할 필요 없단 말이야. 그냥 갖다 믿고 에이 하고 이렇게 딱 보고 있으면 돼.
그럼요.
그러니까 참으로 야수진에는 뭐 흠잡을래야 흠잡을 데가 참으로 없다.
그렇죠.
예.
없다.
자, 그러면 뻔한 얘긴데 상대로 바라보는 철이 형은 어때요?
자, 일단은 뭐 <laughs>
너 울어? 너 울어?
아니, 기준 올리라고.
우는 거야?
저도 그나마 이제 찾아볼 만한 정보를 찾아봤는데 김재환 선수가
어.
네.
SK 상대가 좀 안 좋았다. 비밀 비룡 느낌이 있었다 1할. 예, 그리고 비밀 비룡이 또 은근히 또 기대가 됩니다.
비밀 비룡.
또 중요할 때 김재환 선수가 또 만약에 못 해준다면. 예, 그리고 사실 두산 타선 같은 경우에는 팀 타율로 봤을 때도 KBO 역대급 타선. 그러니까 컨택도 되는데 홈런 저희 잘 치잖아요. 두산도 잘 쳐요. 예, 그리고 홈 자체도 저쪽은 잠실이고 우리 문학이고.
자신감을 가져.
예.
야, 너 니네 편 들어야지.
아니 근데 예, 이거는 억지를 부리고 싶어도 야수진 자체는 거기다가 이제 지금까지 언급을 안 드렸는데 수비?
너 지금 말렸어. 이제 슬슬 수비 얘기 나와야지 이제.
그러면은 이제 더 차이가 심해진다. 그러니까 저도 우리 야수진들을 너무 좋아하고 최정 선수 비롯해서 너무 좋아하지만 인정할 건 인정하고 싶다. 저도 억지를 조금 부려보고 싶지만 야수진은 좀 차이가 좀 많이 나고, 예, 일단 뭐 정진기 선수나 우리 좀 해줘야 될 선수들이 많이 못 해주는 부분이 또 속이 상하기도 하고.
더듬지 말고.
아니 그 인터넷에 진기맘 용호맘이라는 소리가 있어요.
아니요, 그렇진 않고, 예, 아쉽습니다. 예, 많이 아쉽고, 예, 우리 투수들이 좀만 더 힘을 내줬으면, 예, 합니다.
우리 편 맞아요 지금? <laughs>
알겠습니다. 자, 정세영 기자님 어떠세요?
결국 두산은, 그러니까 두산이 작년에 한국 시리즈에서 봤을 때는 양현종 공포증을 심어줘야 된다.
아,
응?
그러니까 자, 이 1차전에서 두산 타선이 지난해 한국 시리즈 1차전을 얘기를 하면 두산 타선이 제대로 터졌어요.
무슨 공부죠?
맞아요.
맞아요.
14점. 근데 그 다음날 양현종 선수가 그 두산의 척추를 그냥 꺾어버렸죠.
이야, 표현이 아주 찰지시네. 참 기자시네, 이 시대에. 이 시대에 참 기자요.
그렇죠. 예, 우리 고영표 선수도 아주 두산 잘 전진인데.
근데 그게 야구의 기세고 그게 토종.
예.
저 거기서 고영표는 또 왜 끼워?
아이, 끼끼 빠빠 하세요.
우리 고영표 선수가 두산한테 잘했어요.
아, 쟤는
아, 그건 맞아.
FIP top 4명 중에 한 명입니다.
아니 뭔 얘기만 하면 고영표야.
양현종, 김광현, 고영표, 최원태.
군대 갔다 와.
FIP top 4 안에.
군대 가.
아, 맨날 고용표야.
나 그 임창규라 그래 그럼 나 임창규도 껴줘 그러면? 아니잖아.
나 한 번 했어. 나 한 번.
아, 알았어.
나 딱 한 번 했어요.
야, 정 기자님 말씀 계속 하세요.
나 딱 한 번.
그래서 이 토종 에이스의 힘이 그만큼 대단하거든요.
예.
그렇죠.
김광현 선수가 3, 4차전 혹은 4차전에 나올 텐데 그 사이에 두산하고 대등한 승부를 하고 있다면 김광현 선수가 또 계속 과거 얘기를 해서 죄송하지만 그래도 지금 김광현 선수의 구위가 지금 상당히 좋은 편이거든요.
좋아요.
좋아요.
거기서 두산 타선의 이 상승세나 두산 타선의 이 길을 꺾어버리면 충분히 가능할 수 있다. 예, 그렇게 위력적인 타선임이 분명하지만 SK에서도 그렇게 겁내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오케이. 테리?
예, 뭐 이렇게 앞서서 좋은 말씀 많이 하셨고 저도 참 이 팀을 보면서 제가 좀 자괴감이 왔어요. 오늘 <laughs> 방송 준비를 하다가 보통 이제 방송 두산이 이제 워낙 잘한다는 것은 뭐 야구 팬들이 다 베이스로 깔려 있으니까 조금 더 다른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흠을 좀 잡아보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예, 정말 한 2시간 정도 서치를 했는데 별로 걸리는 게 없었다. 예. 사이드암에 조금 약했는데 리그 평균이 OPS가 819, 예, 두산이 829. 예. 리그 평균보다 높아요 심지어.
아, 언더 앵무새네요.
확 떨어지는 게 없어요. 예, 없고 일단 뭐 기록으로 좀 그냥 정리를 해드리면 팀 타율 3할 9푼으로 역대 단일 시즌 1위고요. 예, 그리고 팀 OPS 862로 역대 단일 시즌 전체 두 번째. 예, 14넥센 어마어마했었죠 이때.
강정호, 박병호 40개 이상 홈런 친 이 시즌 다음 바로 다음이에요. 그래서 이 정도로 그냥 사기고요. 그리고 월별 타율, 월별 경기당 득점도 제가 한번 월별로 다 체크를 해봤는데 리그 평균 이하로 떨어진 달이 한 달도 없다. 예. 외국인 선수가 중간에 부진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것도 다 있었지만 예, 리그 평균이 경기당 5.55점인데 가장 부진한 시즌이 8월 5.62점. 예, 그리고 가장 잘한 시즌은 거의 경기당 9점이다.
아니 그러면은 지캐는 방송하기 힘들다고 하는 게 왜 힘들다고 하는 거야? 도대체 힘들 게 없구만 들어봤을 때.
재미가 없어서요.
재미가 없다고?
야구가 재미가 없고 결과가 뻔해서요.
맨날 이겨서. 예.
아니, 그건 아니에요.
그리고
재미가 없어서요.
근데 맨날 거기 아니래요.
그건 아니에요.
마지막 내관 하나는 뭐 그 채팅창에도 올라왔었는데 김재환 선수가 10월 달에 타율이 0이에요. 예, 물론 굉장히 적은 표본이지만 20타석 정도의 표본이지만 타율이 0이고 출루율 0.095가 이제 단데 김재환 선수의 컨디션 회복 여부가
엄청 안 좋았어요, 10월에.
근데 예.
거의 유일한. 예.
저는 많은 분들이 되게 디테일하게 말씀하시는데 왜 이렇게 두산 야수에 대해서 길게 얘기하는지 모르겠어요.
형님이 시키셨잖아요 말하라고. 아니, 뭐 해보라면서요. 그래 했죠 그러면 뭐.
아니 근데 이렇게 길게 얘기할 줄 몰랐지.
그럼 또 말 안 하면 또 채팅창에 넌 왜 나왔냐 이러려고 나오냐.
이거 약간 억하심정 터진 것 같은데.
아니 그럼 말하면 또 뭐
여기서 터졌네.
너 왜 나한테 짜증내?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저희도 답답한 측면이 있어요 형님.
너 나한테 짜증내는 거야?
아니 확실하게 뭐라.
아니 나한테 짜증내는 거야 지금?
아니 그거 아닌데.
야, 니네 야수 약한 거 왜 나한테 짜증을 내?
아니.
야, 니네 야수가 약해서 짜증이 나면 나는 이런 새끼들하고 우리 은성이요, 천웅이요, 강남이요, 석환이요,
광고라도 틀어주세요. <laughs>
예.
어? 용이 리빌딩 했다는데 일루수가 김용이야 이 새끼야. 왜 나한테 짜증을 내? 죽으려고. 그리고 그 사람 도망갔어.
아니 그건 예, 그 부분은 저도 예, 저도 그 부분 안타깝게
나한테.
형!
생각합니다 형님.
근데 왜 나한테 짜증내?
예, 알았어요.
형! 우리 팀에도 한 명 왔어. 형, 내 팀에 있어.
알아.
왜 광주에 왔냐고!
야, 하여튼가.
예.
그래서 이렇게 갑시다.
아유.
짧게. 얘네 외국인 타자 없는 팀이야.
와.
그걸로 끝내. 우! 근데 한 가지 그렇게 따지면 두산 팬 여러분들이 기분 좋으실 거 아니에요. 자, 그럼 SK 팬 여러분들한테 기분 좋은 소식. 자, 여기 보시면 저 감독님 죄송한데 아까 그 주요 타자들 자막 한 번만 다시 두산 타자들 보여주실래요? 자막? 예. 보세요. 김재환, 양의지, 오재일, 최주환 홈런을 제가 덧셈을 해봤어요.
더 센.
그랬더니 아, 덧셈을 해야죠.
세이브
뺄셈 하면 안 되잖아요.
왜 4층 연산을 여기서.
예. 곳에 제가 센스 있게 덧셈을 해봤더니 넷이서 120개예요.
sabermetrician이야.
그러면 명당 30개밖에 못 쳤다는 거 아니에요.
그쵸?
예. 자, SK 야수들 거 한번 보여주세요. 자막. 한동민, 로메크, 김강민, 최정 똑같이 4명인데 쟤네 거 더했더니 133개야.
네.
두산 야수들보다 주요 타자들 홈런 더 많이 치잖아. 잘하는 거 있잖아.
자신감 가지시라고요, SK 팬 여러분들. 왜 쫄아 있냐고, 왜? 아니 수비 좀 못하면 어때? 홈런으로 점수 뻥뻥 내면 되는 거지. 이래도 너 나한테 짜증 낼 거야?
아니요, 형님. 듣고 보니 그러네요. 예, 그럼요.
그렇잖아. 잘하는 거 있잖아, SK가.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자, 이제 알아서 하세요. 저 다 했어요, 이제. 알아서 하세요. 자, 철이 형 알아서 하세요.
네, 다음 주제 주시죠. 예, 야수진 다 끝난 거 같고 중간 광고 형님 보실 시간 아직 아닙니까?
아직 아니야.
예.
수비 얘기 좀 해봐.
이걸 스무스하게.
수비가 일단은 저희가 프로 하면서 실책이 7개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박종훈 선수 같은 경우에도 항상 말씀드리지만 땅볼을 많이 굴리는데 야수진이 실책이 나와버리면 뭐 할 게 없습니다. 제구도 그렇게 좋은 투수는 아닌데 땅볼까지 나와서 주자가 출루하게 되면은 또 두산 야수진을 생각해봤을 때 저희가 1, 2점 내고 하는 것도 쉬운 건 아니거든요. 두산 투수들이나 야수진 수비도 워낙 잘하는 팀이고 거기다가 상대 홈은 또 잠실, 수비가 또 녹록한 구장은 아니고 외야 수비 특히 또 김강민 선수는 물론 수비를 잘하지만 좌익수는 저희 거의 진짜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좌익수 수비가 워낙 안 되는 팀이라서 이제 그런 걸 생각해 봤을 때는 또 중요한 타이밍에 실책 하나, 아까 또 대수 형이 뽑았던 딜 라이브 모먼트에 있었잖아요. 거기서 병살 처리가 안 된 장면에서 롬에게 홈런을 치고 그래서 저희가 한국 시리즈에 올 수 있었는데 이게 뭐 반대로 나올 수도 있다. 그러니까 SK가 수비를 못하는 부분은 단기전에서 더 크게 작용하지 않을까. 네, 그렇습니다. 네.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요, 정 기자님? 이 야수들의 공격력 차이도 공격력 차이지만 저는 냉정하게 SK가 두산한테 밀린다라고 하는 건 아까 말씀해 주셨던 포수에서의 차이와 수비라고 보는데 어떠세요?
어떤 그렇습니다.
솔직히 예.
이견의 차이는 뭐 이견의 차이가 있을래요 있을 수 없는 부분인데 확실히 지금 아까 채팅창에도 보니까 강승호, 그 다음에 김성현, 거기에 오재원, 허경민, 또 누구죠?
뭐 김재호, 뭐 유지혁으로
김재호. 예, 예. 확실히 1점 쪼개는 야구, 그러니까 막는 야구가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은 두산이 확실한 우위인 것 같습니다. 거기서는 뭐 이견의 여지는 없습니다.
저는 SK 왕조 때 SK가 우승할 수 있었던 건 전 수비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아.
예, 그렇죠.
예. 근데 지금 두산이 그래요. 거기에 빠따지까지 잘하니까. 테디 뭐 할 얘기 있어요?
예, 근데 그 뭐 실책 부분에서 당연히 두산베어스가 뭐 아무래도 SK보다 수비력이 좋다라는 측면은 이견의 여지가 없고요. 예, 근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현대야구에서는 그러니까 수비의 공을 놓친 거는 실책. 예, 수비 위치를 잘 잡아서 깔끔하게 처리한 거, 이것도 사실은 수비의 범위라고 봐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측면, 그러니까 바빕 측면에서는 두산보다 SK가 더 낮아요. 예. 그러니까 안타를 많이 막아냈다 측면에서는 SK도 괜찮다. 실책에서는 뭐 차이가 꽤 있지만 이런 부분은 좀 그래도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예.
결국 SK가 승부를 걸어야 되는 거는 수비나 이쪽보다는 결국 타선이고 홈런인 것 같습니다.
한 방, 예, 한 방, 예.
맞아요. 예.
그리고 결국 구장을 잘 이용해야 된다.
맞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SK 선수들의 이야기의 공통적인 게 뭐냐면 잠실은 실제로 진짜 부담된다.
아, 그럼요.
넘길 생각을 갖고 타석에 들어가는 건 아니다. 하지만 문학은 가능하거든요.
네.
잠실에서 1승 1패를 만들면 SK가 오히려 유리할 수 있는 게 문학에서 3, 4, 5차전을 열리고 앞선 플레이오프 같은 경우에도 문학에서 홈런이 많이 나왔고 그중 5경기에서 14개 나왔는데 거의 문학에 집중된 구조였거든요.
그쵸. 네.
그러니까 이런 선수들한테 문학의 특성을 무시하지 못하는 요소가 될 겁니다. 예. 반대로 두산 같은 경우에는 또 큰 거 한 방에서는 문학에서 두산 선수들이 재미를 보지 못했어요.
네.
맞아요.
양의지 선수 정도만 빼면 예, 문학구장이 더 넘어갈 것 같은데도 두산 선수들이 힘을 못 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SK는 문학구장을 최대한 이점을 살려야 된다.
그렇죠.
거기서 최대한 많이 때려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플레이오프 경기도 잠깐 보면 SK가 실제로 고척돔에서의 두 경기 경기당 득점, 물론 굉장히 작은 표본인데 두 경기에서 경기당 2점이 났고요. 문학 경기에서는 세 경기에서 경기당 8.6점이 났어요.
맞아요.
그래서 자기 컨셉들을 플레이오프에서는 잘 살렸었다. 이 정도.
그러니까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야자타임 그 플레이오프 때도 말씀드렸는데 제가 눈여겨봐야 되는 게 김혜성 선수 한번 찍었었잖아요. 넥센에서. 왜? 공격 다 필요 없고 수비에서 뻘짓거리 하느냐 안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말씀드렸는데 김혜성이 결국 하더라고요. 근데 어저께도 강승호가 귀신 보는 바람에 작살날 뻔했거든요. 결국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예. 근데 두산이 분명한 거 수비가 좋고 뭐 선수들 기동력 있고 본인들이 알아서 게임 풀어나가고 하는 능력이 분명히 있지만 그래도 두산도 사람인지라 야수들도 거기서 내야에서 뻘짓거리 안 나오라는 법 없거든요.
맞아요. 작년에 양의지 선수도 이제 타격방해가 나왔었어요.
예. 맞아요.
예, 근데 세상에 양의지 선수가 그런 실수를 벌일 거라 누가 생각합니까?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양 팀이 분명한 건 기본기의 차이가 수비에서는 나겠지만 누가 결국은 말도 안 되는 짓거리 안 하느냐.
맞아요.
예.
예.
결정력이다.
SK가 특히 그걸 하지 말아야 될 겁니다. 예. 그래서 그런 야수 쪽에서 한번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딜라이브 플러스와 함께하고 있는 한국 시리즈 특집 야자타임. 저희 지금 1시간 한 40분 예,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와우.
우리 각 BJ분들 또 후원해주시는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려야 되는 시간입니다. 아, 별풍선으로 후원해주시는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집계 되신 분들 계시면 좀 빨리빨리 좀 진행 좀 해주시죠.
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예, 우리 초아님께서 49개, 그리고 우리 폴피니스 동생, 그리고 우리 풍류님께서 테디움 픽에 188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 우리 대수가 좀 먼저 갈까요?
네.
예.
우리 놔이거님이 또 화학 선생님이 임창용의 12번을 또 두 번씩 보내주셨고, 아싸리기아님이 임창용의 12번, 임창용의 12번, 임창용의 12번, 해성곰님이 또 100개, 이명기아님이 또 100개, 이글스 하주성님이 또 100개, 현아우사님이 46개, 의지영 기아와 님이 100개, 그리고 희동아버지 형님이 호링이풍 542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이제 결전을 앞두고 있는 주인공들입니다. 기다리다 지친 지캐.
우리 블루님이 10개, DF님이 153개, 의지 딴데 못가님이 5개, <laughs> 그다음에 가자두사님이 153개, 블루님이 5개, 피크리 4개 4개, 카노님이 1개로 팬가입, 호이호이드님이 111개, 가자두사님이 100개, 호이호이드님이 다시 340개, 플레이볼님이 100개, 지성민원 24님이 100개, 윤샤르님이 153개, 함덕주님이 111개, 서령님이 100개, 플레이볼 18님이 100개 고맙습니다.
네, 좋습니다.
좋아.
다음 우리 상대편 철이 형 파이팅입니다.
저희 팬분들은 내일을 위해 좀 기다리고 계시지 않나. 우리 와이번스님이 10개, 웨이퍼님이 38개, 스카님이 100개, 예, 마산 SK님이 72개.
아, 풍경에서 밀리면 안 되는데.
감사합니다. 내일이야. 내일 챙겨와.
좋습니다. 저는 곰탈 여우 의지님이 계속해서 100개 선물 4번 주셨고, 우리 가자두사님도 100개 선물 주셨고, 오늘도 야근하실 텐데 우리 발로노리님께서 또 캐스터 한 개 또 큰 선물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열혈삼팬님도 선물 주셨고요. 제가 다 챙기지 못했을 수도 있는데 혹시 제가 빼먹었더라도 예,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고, 무엇보다 함께해 주시는 모든 분들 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형님 여기 예, 아, <laughs> 너무 끝나는 줄 알고.
정세영 기자 하잖아 형이. 네가 MC해 그러면.
<laughs>
예. 우리 정세영 기자님 예.
보통 마지막에 하셔서 예, 오해를 했네요.
저는 체크를 못했는데 컴퓨터가 또 꺼져가지고
저 이거를 채팅창 일일이 이렇게 올리고 계세요 지금 막.
네.
<laughs> 형이 열혈편이 뭔지 모르죠? 열혈편 되셨잖아요.
에헤이.
예.
일단 제가 보이는 건 도로왕 태근님이 별풍선 25개 그리고 단세시비님이 5개 주셨는데 나머지 분들은 모르겠어요 지금.
이거 올리고 있어요 이렇게. 예.
죄송합니다. <laughs> 예, 죄송합니다.
예. 아이고. 예.
죄송합니다.
우리 정 기자님. 아유, 죄송합니다. 우리 정세영 기자님 아직 오늘 또 처음 이렇게 공개 방송 출연이시니까 여러분들께서 좀 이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저희 딜라이브 플러스와 함께하는 한국 시리즈 특집 야자타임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고요. 잠시 광고 보시고 마지막 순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보시죠.
Life Plus UHD.
넷플릭스, 유튜브,
구글 플레이.
Life Plus UHD.
아프리카TV, 카카오 키스 TV,
어디서나 딜라이브 i.
UHD.
4K UHD와 돌비 사운드. Upgrade your digital life. 플러스.
딜라이브 플러스 UHD.